2600여 년 전 부처님께서 60명 비구에게 중생의 안락과 이익과 행복을 위해 떠나라 그 전법 선언을 하셨습니다. 그 이후 2600여 년 전이 흘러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사부대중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부처님은 평생 최선을 다해서 중생의 이익을 위해서 법을 설했는데 오늘날 우리 승가는 누구 하나 지나가는 사람 붙들고 부처님 믿으라고 전법하는 이 없습니다. 누구 하나 호호 방문하면서 부처님 믿으라 하는 이가 없습니다. 부처님이 제일 우리에게 주신 미션은 전법하랍니다. 전법 없는 불교는 죽어가는 불교입니다. 우리가 인사할 때 성불하십시오. 성불합시다. 앞으로 우리의 인사는 성불보다 부처님 법 전합시다. 지장보살께서 지옥 중생을 다 제도하기 전까지는 성불을 다음 생으로 미룬다 했습니다. 우리도 성불합시다. 성불하세요. 다음 생으로 미루고 금생에는 부처님 법을 전합시다. 부처님 법을, 부처님 법을, 부처님 법을.